와우, 와우, 야, 뭔가 점점 가까워지는 건 기분 탓인가? 야야야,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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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튀어 튀어 튀어! 야! 야! 그래, 좋아. 이제 농장을 털러 가보자고. 위험지역인데 여기 괜찮나? 저 시야에 닿으면 안 되는 것 같죠 지금? 저 노란색 시야에 닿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저기 저 누가 지금 조난당했죠? 지금 저기 난파돼 있죠? 괜찮습니까? 저기 지금 되게 애타게 구조를 기다리고 있는 저기 사람이 있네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죠? 제가 구출해드리겠습니다. 구출하기. 오케이. 선원 한 명 늘었고요. 오케이. 이렇게 바다에서 건질 수도 있네, 선원을. 자, 안드레아스 섬, 안드레아스 섬. 하나, 우후! 오케이, 좋아. 뭔가 사람이 많이, 이거 무인도처럼 생겼는데 무인도가 아니네요. 사람이 되게 많이 있네. 물고기가 어딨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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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없잖아! 그런 느낌.
Why, look.
아, 이거 좀 보게.
Son of
죽음 윌리엄 키드 사생아가 아닌가?
still a mere boy, and yet 10 times his father was.
얼굴은 아직도 소년인데 아버지보다 10배는 더 독하더군. 켄은 여기서 널 보다니 기쁘군.
Still looking sleek and neat costume for a dandy in Havana.
비열한 얼굴은 여전한데 그 옷은 어디 하바나의 멋쟁이한테서 훔친 건가?
No, sir.
아니야, 이거는 시체한테서 구했지.
Found this on a corpse. One that was walking about talking shite to my face only moments before.
그래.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내 앞에서 막 시부렁거리며 걷던 녀석이 있었어. 아무튼 그래. 아무튼 농장을 덮치려던 계획이 있다고 들었는데, 나한테 숨기려던 건 아니겠지?
What's this I hear about a planned raid on a plantation? Not keeping secrets from me, are you?
Very well.
딱히 뭐.
Every day schooners pack sugar sail, coming from plantations nearby.
매일 설탕을 실은 범선이 근처 농장에 오가고 있어. 그리고 대부분 여기에 정박하고 물건을 팔지.
Most times they stop here and sell off a few crates.
아, 설탕 농장?
There's one man visiting today that earned your find.
아무튼 오늘 네 주머니를 채워줄 친구가 올 거야. 남의 농장을 털고 싶다면 길을 안내해줄 수는 있어.
So if you'd like to rob his plantation, I'll point him out.
그래, 한번 뭐 해보지, 농장.
I would.
그나저나 내 얼굴이 그렇게 비열하게 생겼나? 좀 상처인데?
This plantation.
이 농장 주인이 백포드 씨라고 했나?
He owns
그래, 섬 근방에 수십 개의 농장을 가진 악독 부자지.
See rob.
그래, 털만 하겠는데?
where?
대리인 여기 어딘가에 있어.
Find and follow him, and he'll lead you straight to the prize.
그를 찾아서 따라가면 그가 너의 보상을 얻을 수 있는 곳으로 데려다 줄 거야. 이거 주변, 저 사람이다. 그렇지, 딱 저기 보이죠? 아, 뭔가 근데 싸움 되게 잘할 것 같이 생겼다. 아무튼 미행하죠. 들키면 안 돼요. 들키면 안 되고 조심스럽게 아무도 모르게 헛! 헛! 좋아. 완벽한 미행이죠. 오케이. 자, 미행. 자, 누가 봐도 지금 은밀하죠. 은밀하게 따라가고 있죠. 아무도 모르게. 아무도 모르게 따라가고 있죠. 좋아요.
빨리. 좋아, 좋아. 마침 여기 이렇게 시민들이 그렇지. 저쪽으로 가자. 우리 저쪽으로 갑시다. 지금 우리 저쪽으로 가. 됐어, 됐어. 나 혼자 가지 뭐. 자, 야, 저기는 나 못 들어가는 곳이네. 보포드 매닝. 여기서 볼일을 끝났어. 얘 나리 이제 어디로 가죠? 농장으로 돌아가서 재고조사를 해야겠어. 오래된 풍작이었으니. 오, 좋았어. 완벽해. 잭도 후에 조타륜으로 이동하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야, 아니야, 빨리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아, 잠깐, 잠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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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들키지 않고 미행해야 돼. 이것도, 야, 이렇게 큰 걸 어떻게 들키지 않고 미행을 해? 쟤네들 시야가 좁아서 참 다행이다 진짜.
A few moments later.
뻑! 뻑! 뭐지? 자, 잭도호를 여기다 정박. 오케이. 가서 설탕을 뺏어오는 건가? 뭐야, 뭐야, 뭔 소리야? 경보종 파괴하기는 뭐야? 빨리 가야 돼. 야, 40초, 45초 안에 가야 돼. 10초 남았다, 10초 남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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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못 봤어. 그냥 가, 그냥 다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3초, 1초, 아, 빨리 가, 가, 가라고! 멍청아! 아이! 어씨. 큰일 날 뻔했네. 엿듣기. 내가 엿들어주지. 그래서 근무 중에 술을 마셨단 말이야. 아무 문제 없을 테니 염려하지 마십시오. 그건 두고 봐야지 알죠. 오늘 밤 보초수를 2배로 늘려라. 아, 젠장할. 2배요? 뭐 때문입니까? 누가 따라오고 있는 것 같아. 해적 같은데 너무 배가 커, 해적치고는. 아, 들켰었네? 노예무역선이 아니었던 건 분명해. 그 정도 크기는 아니었어. 아무튼 보초 2배로 늘리고 뭐 수상 쪽은 기미가 없나 이렇게 눈 빡세게 뜨고 살펴보도록 해. 들켰었네요. <laughs> 아, 그거 너 사람 있냐? 일 제대로 하라고. 아, 죄송합니다. 눈꺼풀 이렇게 잘 뜨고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취해서 제대로 서있지도 못하고 어떻게 경보를 올릴 수 있냐? 어? 아, 참 부활한 놈들이 정말. 아, 저 멀쩡합니다. 수상한 게 보이기도 하면 바로 좀 이렇게 할게요. 염려하지 마십시오. 아, 참 부활한 놈을 잘못 뽑았어. 오케이. 다행히 저 일꾼들에게는 걸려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 슈슈슈슈슈. 어? 아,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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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간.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말라 했지.
창고로 들어가야겠다. 누가 구해가는 거야? 누가 창고 열쇠를 갖고 있나? 어? 창고 열쇠를 가진 사람을 찾아야 되는구나. 오케이. 자, 저놈이다, 저놈이다. 일단 열쇠 가지고 있는 놈은 찾았고요. 일단 열쇠 가지고 있는 놈을 은밀하게 암살해야 되는데, 아씨 모르겠다. 몰라. 아니, 경보 좀 울리지 마, 울리지 마, 울리지 말라고. 너 거기서, 거기서 이 새끼야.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라고. 울리지 마, 이 새끼야. 씨, 젠장, 샤오. 이래야지 몰라. 그냥 다 죽여, 다 죽여. 좋아, 좋아, 좋아. 일단, 샤발라, 저 죽여, 빨리 죽이러 가. 일단 이 감시탑부터 제거. 오케이. 자, 괜찮아요. 암살, 암살. 아무도 못 봤죠? 아무도 못 봤어. 자, 목격자 다 제거했습니다. 경보종 이거 빨리 파괴해야겠어. 이 경보종 때문에, 씨. 오케이, 지금 아무도 안 볼 때 좋아. 아무도 안 본다. 아무도 아니네. 누가 보내? 아, 몰라, 씨. 흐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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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뭐, 임마, 뭐. 좋아, 됐어. 열쇠를 내놔라. 내가 좋은 곳에 써주지. 어디 보자. 창고 안에 뭐가 들었으려나. 오, 획득한, 오! 나무 50개, 금속 35개, 천 35개, 럼주겠지 저거? 럼주 20개, 설탕 25개. 오! 보너스 보상, 모든 종이 울리지 않음 400레알. 오케이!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는 거냐? 목적지가 어디냐? 멀리 있네, 젠장. 다시 저 잭도호를 타고 가야 되네요. 저의 잭도호로 다시 가도록 합시다. 어? 잠깐만. 저게 뭐지? 여기 위에 뭐가 있는데? 무슨 유적? 유물? 이용 대화. 오케이. 어? 표시된 사물 위의 형태를 배열하세요. 뭐 어떻게 하라고? 그렇지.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오케이! 맞췄어. 이제 이게 뭔데 근데? 어? 저기 뭐야? 보물인가? 보물이다! 보물이다! 오케이. 보물이다. 뭐가 있을까? 금은보화가 잔뜩 있을까? 아, 뭐가 있을지 되게 기대가 되는걸? 자, 이 돌을, 어차! 자, 이제 여기 뭐가 들어있을까? 이게 뭐지? 이게 뭐야? 뭐야 저 돌멩이야. 뭔데? 마야돌? 마야돌 뭐야 이건? 금은보화가 아니라 이상한 건데? 마야돌? 뭐 돌멩이로 얻었네. 아무튼 미션 다시 미션 이어서 가도록 합시다. 너무 이 섬에 오랫동안 머물러 있었어.
호자! 오호! 아야! 내가 그 설탕을 털고 왔어. 어? 대단하지 않나? 내가 그 설탕을 털고 왔다고. 설탕 창고를.
Here's to our pirate republic, lads.
여기가 우리 해적공화국이야. 우리는 번영과 자유를 누리고 왕과 성직자와 비수금업자의 손에 놀아나지 않는다고.
Prosperous, free, out of reach of kings, clergy, and debt collectors.
비수금업자, 그래.
Near 500 men now pledge their allegiance to the Brethren of Constant Nassau.
거의 500명 가까이가 나소 해안의 혁명 동쟁에 참여하기로 맹세했지. 이 정도면 꽤 많은 숫자 아니야?
Not a bad number.
Truth.
그래, 하지만 그 방어가 아직 미흡해.
Yet we lack sturdy defenses.
왕이 도시를 공격하면 그날로 끝장이지.
If the king were to attack the town, he'd trample us.
그러니까 관측소! 그래, 관측소를 찾아야 된단 말이야. 어? 템플 기사단이 만들어 놓으면 진짜 우리는 진짜 천하무적.
Bottle again.
헛소리 좀 집어쳐, 켄웨이.
It's a story for schoolboys.
애들 동화에나 나오는 그 이상한 얘기하지 말고 좀 진짜 방어수단이 있어야 한다고.
I mean, proper defense.
아이, 진짠데 씨.
Steal a galleon, shift all the guns to one side.
스페인 범선을 한 대 훔쳐가지고 대포를 한쪽으로 집중시킨 다음에 부두에 다 정박시켜 놓는 거야.
Make a nice ornament in one of our harbors.
그럼 완전 그냥 스페인 범선을 훔치는 건 쉽지 않을걸?
It will not be easy to steal a full Spanish galleon. Have you one in mind?
뭐 점찍어 놓은 배라도 있나?
I do, sir.
아, 물론이지. 나중에 보여주지.
And I'll show you.
<laughs> 아주 아주 크고 묵직하지.
She's a fuss of
<laughs> 아주 크고 아름답고 묵직해.
fat slow.
엘 아르카 델 마에, 잠깐만. 엘 아르카 델 마에스트로, 엘 아르카 델 마에스트로 호 찾기. 아, 뭐 이름이 저래. 배 이름이야? 아씨, 되게 되게 뭔가 정성스러워서 만들었네, 배 이름을. 아무튼 엘 아르카 델 마에스트로 호를 찾아야 합니다. 그 배가 아마도 우리 친구 대치가 찜해둔 아주 크고 묵직하고 아름답고 영롱한 스페인 배겠죠? <clears throat> 어딨어? 안 보여. 야, 이거 너무 안개가 심해. 비 내린다. 야, 잠깐만. 폭풍인데 이거. 야, 괜찮냐 우리? 우리 다 이거 배 엎어져가지고 다 죽는 건 아니겠지? 야, 잠깐만, 이거 뭔가 이상한데. 그 내가 이 배 처음 이 배를 처음 훔쳤을 때 그날이 생각나는데 지금? 엘 아르카 델 마에스트로 어디 갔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엘 아르카, 저거 저놈 새끼. 야, 잠깐만. 근데 저 되게 다 커다라 보이는데 저거를. 야, 저거 안 돼. 우리 잭도 다 빠가나. 빠갈라. 이거 저 레벨 60. 야, 저거는. <laughs> 야, 보니까 저거는 대포도 됐다는 것 같아, 옆에. 저거를 훔친다고? 어우, 야, 지금 날씨가 지금 포세이돈 한 번 더 만날 것 같은데 우리? 어이구야, 저거, 야, 저 다 빨개진다. 야, 아우씨. 야, 저 까불면 저렇게 된다는 걸 다 보여줬죠 지금. 화포 피해 범위. 아, 저거 내가 저 처음에 이 배 뺐을 때 저걸로 겁나 두드려 맞았죠? 저걸로. 어씨, 어씨, 어씨. 야, 뭐야 저거. 어씨, 어씨, 야, 뭔데?
내가 두드려 맞은 게 저거였구나. 아. 아, 잠깐만. 너 뭐야? 나는 뭐야? 난 왜? 난 왜? 난 왜? 아씨, 나 들켰어? 아씨, 야, 대츠, 이제 어떻게 한대? 네 계획이 뭐야? 야, 지금 우리 피 거의 반이나 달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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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오, 야, 씨, 나, 나, 씨. 야, 자, 우리 또 지금 야, 우리 잭도 구멍나게 생겼다. 씨. 야, 대체 계획이 뭔데? 너 빨리 계획 말해봐. 대츠 시키야. 아, 야, 아이, 대추 같은 시키. 아, 찰스 베인이 두 다리 사이로 꼬리를 감추고 슬금슬금 달아나는 꼴이다니. 우리에겐 좋은 일이지만. 야, 잠깐만. 아니, 우리 지금 그렇게 여유롭게 그렇게 어? 있을 때가 아니야. 우리 지금 다 죽게
6.5 hours later.
됐어, 됐어. 씨. 야, 대츠 뒤질래? 이게 뭐야 지금, 씨. 아,
She's sailing for that island.
저 섬 쪽으로 가. 저 섬 어딘지 알겠어. 뒤카스는 프랑스 대위가 주둔하고 있는 천연 요새지.
It's Julian de Cass, the Templar.
줄리앙 이름은 맞아. 템플 기사는지 모르겠고. 나 알아, 걔.
And if he sees he'll know it from his time in Havana.
걔 네베 하바나에서 봤으니까 그 이벨 보면 누가 선장인지 궁금해할걸?
And I don't want to lose that.
하지만 저 범선을 포기할 순 없어.
Let's think
생각해봐. 좀 더 어두워진 다음에 잠입해도 되잖아.
till it's dark.
아니 지금 <laughs> 자기 배 아니라고 막말하네. 어? 우리 잭도가 다치면 네가 책임질 거야? 오, 야, 자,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수그리는 거다. 하나 둘 셋, 수그려! 아! 아! 우후! 야, 잠깐만. 야, 야! 야, 선원 4명이나 죽었어. 아, 꽉 잡고 있어야지. 아니, 야, 우리 선원. 아, 어떡하지? 아니, 꽉 잡고 있었어야지, 그거를. 아, 미치겠네. <laughs> 아니야, 저거는 이미, 아, 가망이 없어, 가망이 없어. 저 포세이돈 입속으로 들어갔으니 저건 죽었어. 미안하지만. 미안하지만, 미안하다. 내가, 야, 저기 또 포세이돈 나타났다. 야, 너 저거 뭐 불타는데 저기? 하나 침몰했다 저거. 저 포세이돈 때문에. 이쪽으로는 오지 않겠지? 저거 이쪽으로 오면 안 되는데 저거. 오, 야, 오호, 야, 씨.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어우, 개 무섭네 저거는. 언제 봐도 무섭다 저거는. 와우, 와우, 야, 뭔가 점점 가까워지는 건 기분 탓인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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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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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튀어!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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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잖아, 저거. 야, 뭐야, 씨. 왜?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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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지마, 씨. 오지마, 오지마. 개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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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날 쫓아와, 저거? 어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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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먼저 지나가세요. 안 돼, 오지마, 오지마, 제발, 오지마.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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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 아니 왜 나한테 와? 아, 야, 또 온다, 또 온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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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아, 뭐, 왜, 나 뭐 있나? 나 왜 자꾸 나한테만 와? 포세이돈이 날 너무 사랑하는데, 죽는 줄 알았네.
Gentlemen, as is custom
잘 들어. 우리 해적들은 미치광이 한 사람의 명령에 따라 미친 짓을 하지는 않아. 근데 우리 모두 미친 광이가 되어가지고 그
headlong into folly on but act according to our own collective madness.
미친 짓을 하러 가는 거야. 알겠어? 그 미친 짓을 하는 사람의 명령을 따르는 게 아니라 우리 다 미친 거다, 한마디로.
Galleon.
자, 아무튼 우리 목표는 저거 가로돛을 단 범선이고, 아무튼 이제 투표한다.
She'll bring that. Put it to the vote. Those in favor of storming
저 범선 저거 약탈하는 거 찬성하는 사람은 발을 걸으면서 좋아라고 외쳐.
stomp and shout. Those who oppose, whimper.
싫어하는 자는 막 에이 싫어요 하면서 울어봐. 없지? 그렇지. 이래야지 우리 선원들이지.
Never was the King's Council so
영국 의회도 이런 만장일치는 끌어내지 못했지. 자, 어우, 야, 완전 진짜 이번엔 진짜 진짜 막 그 포세이돈 위장소까지 들어갔다 나왔다. 야, 깜짝이야. 아씨. 야, 나 죽는 줄 알았네. 씨. 좋아. 여기 지금 저 뭐냐, 나쁜 놈들이 있는데? 아니지. 내가 나쁜 놈이지. 뭐라 그래야 되냐? 나쁜 놈의 나쁜 놈? 아, 몰라. 죽여. 아하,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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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짜! 구리알 거지구만. 우후, 따! 우후후후후, 와우. 좋아, 좋아, 완벽해. 어이차. 오, 간다! 암살! 와! 좋아, 순조롭게 지금 진행되고 있죠. 여기 막혀. 밑으로 지나가야지. 밑으로. 오케이, 밑으로. 야, 낭 떨어져. 야, 죽을 뻔했네. 씨. 야, 떨어져 죽을 뻔했네. 자, 이번엔 암살해 봅시다. 여태까지 너무 많은 학살했으니까. 좋아, 여기서 아무도 안 아니야, 아, 몰라. 아, 다 죽여. 호호, 다 죽여라. 내가 제일 잘하는 거다. 죽여. 우후, 와, 와. 아, 잠깐만, 잠깐만. 좀 잘 보이는 데로 가서 싸우자. 그렇지, 잘 보이는 데로 가서 싸워야지 뭔가 재미가 있지. 오, 와, 와, 오자, 우, 우, 와. 자, 덤벼. 아, 몰라. 암살 따윈 하지 않아. 나는 정정당당하게. 야, 아니야. 총 말고, 총 말고. 총은 안 돼, 총은 안 돼. 아, 잠깐만. 아이씨, 미치겠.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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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야, 어딜 보고 있는 거냐? 어딜 보고 있는 거야? 어이자. 어? 머스킷이다. 자, 하나, 둘, 발포! 오케이. 바보가 아닌 이상 알아야지. 아, 야, 뭐야, 너 총 있었냐? 너도 총 있었어. 아, 저 새끼가. 야, 너 딱 기다려, 딱 기다려, 이씨. 머스킷으로 사람을 쳐 죽인다. 좋아. 제가 플레이하는데 한해서는 이 게임은 이제 어쌔신 크리드가 아니라 버서커 크리드입니다. 알겠죠? 버서커 크리드. 좋아, 다 덤벼, 다 덤벼. 우와, 우와, 하! <laughs> 다 덤벼, 다 덤벼, 다 죽여버리겠어. 야호! 어시고, 어시고. 어허, 우와, 우, 와자, 우, 와자, 와! 다 덤벼, 다 덤벼, 다 죽여, 죽여. 그냥 다 죽여버려. 아자! 오오오오, 와자! 와! 호, 하, 히, 하, 와, 오! 하하하, 좋아, 완벽해, 완벽해. 그래, 이렇게 막 시원하게 해야지 게임은. 아, 피했어 이 자식이. 오, 와우, 어야, 샤, 와, 랍차, 팔라차, 아야, 이렇게 싸움 잘해. 자, 좀 싸우네요, 좀 싸우냐? 어허, 와우, 오, 와, 와, 막기, 야, 오, 덤벼봐, 덤벼봐, 오, 와, 야, 아우. 구해한다고 했지 임마. 피했어. 구한다고 했지? 이 자식 봐라. 아이씨, 장전을 하고 있는데, 아, 야. 아저씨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오케이. 야, 범선 가까이서 보니까 됐다 크다. 이거 옆에 포가 몇 개나 있는 거야. 자, 다 덤벼봐. 여기 짱이 누구냐? 여기 짱이 누구냐? 다 나와. 다 나와. 짱 나와. 짱 나와. 너구나. 네가 짱이구나. 야, 잠깐만. 너 변태 아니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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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씨. 아무튼, 아, 일단 싸워. 일단 싸워. 오, 와, 아야, 오, 와, 오, 와, 오, 와라, 또, 와라, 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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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씨, 야, 야. 이제 우리 둘만 남았군. 아하, 어디 거의 야, 어, 우, 와, 우, 와자자. 약한데? 어? 뭐 이렇게 막, 뭐 보스라도 되는 줄 알았네. 나한테 준 선물 기억해? <laughs> 보답을 하러 왔지. 에, 대담하긴 하지만 영리하지 못하군요.
에에.
I'm sorry about this, mate.
미안하게 됐구만.
But I can't risk you telling your Templar friends about me still kicking around.
하지만 내가 아직 살아있다고 너희 템플 기사단에 떠들어대면 곤란해서 말이야.
I pity you, Buccaneer.
이 불쌍한 해적놈.
After all you have after all we showed you of our order, still you embrace the life of an ignorant, nameless rogue.
우리 기사단의 모든 그걸 목격하고 네가 인생의 목적이 없는 무지한 악당으로. 어?
What's this? Is petty larceny the extent of your ambition?
이건 뭐냐? 평생 좀도둑으로 살아가는 게 너의 야망이냐?
Have you no mind to comprehend the scope of ours?
템플 기사단의 영역을 파악할 머리도 없단 말이냐?
All the empires on earth abolished, a free and open world without parasites like you.
우리는 이 세계 모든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어. 너 같은 기생충이 존재하지 않는 자유롭고 개방된 세계를 만들.
Que l'enfer que tu trouveras soit le fruit de ton insouciance.
뭐라는 거야 이 자식은? 자, 생각보다 약했죠. 난 되게 뭔가 막 보스급인 줄 알았는데 그냥 칼질 몇 번에 죽었네요. 아무튼 이 해역을 이제 우리 것이야.
Hey.
뭐야?
Of
저 갑자기 또 왜 여기로 왔어요?
course.
아, 게임 재밌게 잘하고 있었는데.
Well, looks like Olivier wants to meet with you.
올리비에가 만나고 싶어 하네요.
Exciting.
좋은 일이에요. 안내해드릴게요.
It's on the top floor, so it's not hard to find. But the rest of this...
사장이 오라 그랬는데 가야죠. 뭐 어떻게 하겠어 내가. 일개 직원인데 여기서는.
Bonjour. Go right
안녕하세요. 지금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저기 사장님, 저를 부르셨다고. <clears throat> 네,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This is how Hollywood got it.
할리우드도 해적 영화부터 시작하지 않습니까? 더글라스 페어뱅크스나 에롤 플린 같은 배우 말입니다.
Access to the real
제대로 된 걸 만들 수 있다고요. 아, 네, 네, 네. 근데 그 왜요? 전화하고 있었구나.
Right.
난 나한테 말하는 줄 알았네. 아, 머쓱 머쓱.
Looking forward to seeing you too.
아, 네, 나한테 말하는 게 아니었구나.
Salut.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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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 바쁠 텐데 와줘서 고맙네.
I know you're busy. So I reviewed some of your data.
아니, 아닙니다.
Pretty raw stuff.
저 게임이나 하고 있었는데 바쁘게 무슨.
Obvious something called the Observatory.
와, 되게 뭔가 멋있다.
It's been mentioned a few times in the footage, in fact.
뭔가 되게 도시가 멋있다.
I want to encourage you to focus on...
안녕히 계세요. 갈게요. 도대체 날 왜 부른 거야? IT 담당자 존입니다. 시간 있으세요? 잘 됐군요. 지도에 경로 하나를 추가할게요. 네? 오늘 아침 한 동료 한 분이 휴가를 가셨는데 저에게 비디오 파일을 가져다 주겠다고 하시고 잊어버렸어요. 저는 그쪽 층에 있는 사람들 전부를 싫어해서요. 그래서 말인데 저를 도와주셨으면 합니다. 그 동료분 컴퓨터에서 파일을 찾아서 배달원에게 전해주시겠어요? 그 사람 애니머스로 가셔서 로그인 한 다음에 다음 파일을 전송하면 됩니다. 쉬워요. 빨리 부탁합니다. 당신까지 싫어하고 싶진 않아서요. 뭐 그거야 간단하죠. 파일을 다운로드하세요. 파일을 찾으면 저장할 수 있도록 데이터베이스를 설치해 두었습니다. 단말기에서 내 파일 섹션을 돌리면, 아, 네, 네. 다운로드한 건 모두 저기서 확인할 수 있어요. 물론 방어벽으로 보호되어 있지만요.
오.
December 23rd, 2012. Sample Recovery Unit Team Lead Fisher Case reporting on Subject 17, Desmond Miles.
2012년 12월 23일. 샘플 야, 잠깐만, 자막 잘 안 보여 이거. 뭐야 이거?
The subject was deceased and unattended. Time of death was clearance in the vault, but given the skill and talent of this team, we were able to capture useful data.
야, 뭐야, 왜 죽었어 저? 야, 뭐 나 설마 내가 실험체인 건 아니겠지? 야, 뭔가 기분 느낌이 이상한데 이거? 페더론이 아래층에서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기다린 지 좀 됐어요. 이건 뭐 말할 필요도 없겠지만 독립은 컴퓨터를 모두 해킹하는 방법을 알게 되었다고 해서 해킹을 해도 좋은 건 아닙니다. 아, 매일 하지는 마시라고요. 사실 불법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근데 야, 뭔가 지금 이상해. 느낌이 이상해. 야, 그냥 이게 보통 직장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저 배달원이 누구야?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데이터 이전? 아, 네, 네. 아, 좋아요. 다 됐군요. 영수증은 이메일로 보낼게요. 그래, 그럼 또 봐요. 아. 야, 뭔가 직장이 이상해 지금. 좀 뭔가 이상한 느낌이야 직장이. 일단 게임만 하면 되는 꿀 직장이라서 들어오긴 했는데 뭔가 느낌이 이상하단 말이야. 뭔가 이상해.